자, 오늘은 제가 이제 이 단타 종목을 좀 올려드렸잖아요. 여러분들 이게 지금 가격대가 좀 비싼 애들도 있죠. 그죠? 결국 그 얘기는 뭐냐면 폭이 크다는 거예요. 조금만 들어가도 오늘 지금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제 다섯 군데, 다섯 코너를 올려드리는데 아무 종목이나 한번 잡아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다른 종목은 안 돼요. 왜? 수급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. 지금 현재 드리는 것들은 제가 수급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실력을 키워가지고, 그죠? 연습을 해서, 그죠? 또 여기에 <laughs> 오시면은 저는 딱 집어서 드리니까, 그죠? 그걸 배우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이 무턱대고 막 이렇게 주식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, 그죠? 그럼 이제 네 번째는 뭐냐면은 지금 보면은 뭐 아무래도 로봇, 그죠? 대장이 누굽니까? 레인보우죠, 그죠? 다른 애들도 많아요. SPG도 있고, 뭐 어제는 보면 PJ전자도 있고, 뭐 많이 있지만은, 이는 제가 이렇게 드리는 건 뭐냐면 물려도, 그죠? 빠져나갈 구멍이 있는 거예요, 이런 것들은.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가느냐. 이래 돼도 파동이 나온다니까요. 예. 레인보우나 좀 이렇게 약간 고가 종목들을 해서 폭이 큰 걸 하세요. 폭이 커야 뭐 주당 뭐 5,000원, 뭐 3,000원, 10,000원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물량을 많이 살려고 하지 말고 작게 사서, 그죠? 트레이딩을 하는 연습. 그래서 지금 레인보우 움직이면 아무래도 또 AI 움직이니까 지금 보면 엠노라든지 솔트룩스라든지 이런 것들 한번 참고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